안녕하세요. 금손마미입니다. 오늘은 크리스마스 카드를 만들어 봤는데요. 아주 간단한 방법으로 만드는 크리스마스 카드예요. 이렇게 위로 올리는 크리스마스 카드 바로 함께 만들어 보겠습니다. 준비물은 빨간색 색상지와 흰색 종이, A4 용지를 조금 잘라서 빨간색보다 이렇게 속지로 사용할 거라서 조금 작게 잘라주었습니다. 그리고 트리로 사용할 초록 색깔 색종이하고 리본 집에 있는 거 짜투리를 사용할 건데요. 먼저 빨간 색상지와 흰색 종이는 반으로 접어주세요. 이렇게 접었으면 이 안에다가 흰색 종이를 이렇게 넣어서 속지를 만들 거예요. 흰색 속지 윗면을 이렇게 위만 풀칠해서 이렇게 붙여주세요. 그리고 이 끝에가 잘 맞았는지 적당히 양쪽을 비교해 가면서 이렇게 이렇게 문질러 주시고, 그러면 속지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잠시 후에 사용할게요. 이번에는 초록색 색종이를 준비해 주시는데요. 초록색 색종이를 4등분해서 잘라주세요. 이렇게 색종이를 4등분해서 자르셨나요? 이번에는 두 장을 이렇게 반으로 또 잘라주세요. 또 이렇게 또 반으로 잘랐으면 종이를 뒤집어서 반을 접어줄게요. 이렇게 접은 상태에서 가운데 중심에 양쪽을 아이스크림 접기 해주세요. 이렇게 내려주시면 됩니다. 이때 접을 때는 양쪽에는 그냥 살며시 이렇게 내려주세요. 너무 세게 꾹꾹 눌러버리면 너무 접혀버려서 이 나무의 느낌이 잘 나지 않아요. 이런 느낌으로 한 장을 더 접어주세요.
이렇게 두 장이 완성이 되었고요. 이번에는 이 지금 자른 종이를 맨 처음에 만들었던 종이보다 조금 작게 만들 거예요. 이렇게 뒤집어 놓고 살짝만 접어주세요. 그리고 여기에 맞춰서 이렇게 접은 종이를 그대로 이렇게 폭 산 모양으로 가운데 이렇게 맞춰서 접어주시고요. 이 흰색 면을 다 쫙 잘라버릴 거예요. 처음에 만들었던 모양보다 조금 작게 나왔죠? 이번에도 똑같이 만들 건데 이번에는 조금 더 작게 만들어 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흰 면이 조금 더 많이 보이면 더 작아지겠죠? 다시 한번 이 밑에 쪽을 잘라줄게요. 종이 한 장을 반으로 다시 잘라주세요. 이번에 접을 것도 바로 앞에 접었던 세모보다 조금 더 작게 접을 거예요. 이번에는 점점 더 흰색이 많아 보이면 세모가 작아지겠죠. 이렇게 접고 또 한번 밑 흰색 부분을 다 잘라주세요. 바로 앞전에 만들었던 이 세모를 자르고 난 짜투리 종이를 활용을 해볼게요. 이 종이도 그냥 이렇게 옆면에 작은 면을 활용해서 이렇게 접어주세요. 점점 점점 작게 만들어가면 됩니다. 위에 종이를 이렇게 끼울 거예요. 한쪽에 위에다가 이렇게 풀칠을 하고 안쪽에 이렇게 살짝만 붙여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큰 순서대로 차례차례 조금씩 붙여주세요. 위쪽에만 풀칠을 해주세요. 그리고 다시 한번 이렇게 끼워주시고요.
이렇게 트리가 완성이 되었으면 여기 위에다가 붙여주세요. 트리 느낌이 좀 나나요? 이번에는 짜투리 리본이 있으면 리본끈을 활용해서 만들어 볼게요. 리본을 작게 자르고 이렇게 양면 테이프를 한쪽에 붙여주세요. 양면 테이프를 붙이고 나서 양면 테이프가 잘 안 붙여지면 꾹꾹 이렇게 눌러서 옆에 벌어졌는지 한번 확인해 주시고 제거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돌돌 말아서 붙여주세요. 빵을 사고 남으면 이런 빵끈이 돌아다니죠. 이런 빵끈을 활용해 줄 거예요. 리본을 이렇게 놓고 꼬집꼬집 이렇게 집어주세요. 그리고 빵끈을 위에다 놓고 이렇게 돌돌 말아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리본이 완성이 되었고요. 여기 위에다가 여러분 목공풀이 있으면 목공풀 사용해 주세요. 목공풀이 없으면 이런 양면 테이프를 쪽에다가 이렇게 쏙 붙여서 붙여주세요. 여기 위에다가 이렇게 하셔도 되네요. 그리고 흰색 젤리펜이나 이런 사인펜이 있으면 꾸며주세요.
이렇게 해서 위로 펼치는 카드 만들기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아주 간단하게 만드는 입체 카드 만들기, 여러분도 오늘 한번 만들어 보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